팀원들 버스 태워서 A뿔 받기 vs 버스 타는 대신에 B뿔 받기.
내가 팀장해서 팀원들 태워서 A뿔 받기.
매일매일 아침 수업 vs 어, 두 시간 통학인데 오후 수업.
두 시간 통학인데 오후 수업이 <laughs> 좀 더.
절대평가인데 나 혼자 C vs 시험 당일인데 공부 하나도 안 함.
시험 당일인데 공부 하나도 안 함.
대학생활 내내 솔로 vs 매년마다 과 동기 씨씨.
대학생활 내내 솔로는 너무 슬플 것 같고 저는 후자 할게요.
시험 공부 이 주 전부터 벼락치기. 아, 뭔 소리야. <laughs> 이 주 전부터 공부하기 vs 전날 벼락치기 하기.
음, 저는 P지만 제이의 삶을 살고 싶기 때문에 전자를 하겠습니다. 실제로 전자로 공부를 하고 있어요.
생각해보니 수강 신청이 어제였음 vs 오픈북 시험인데 책을 두고 옴.
생각해보니 수강신청이 어제였어. 아, 이건 진짜 너무 너무 살떨린다 이건 진짜.
네? 하루에 시험 네 개 vs 종강 후 대체 레포트 네 개.
무조건 하루에 시험 네 개. 짧고 굵게 해야 됩니다.
항상 풀강하는 교수님 vs 수업을 빨리 끝내주지만 나한테만 질문하는 교수님.
수업 빨리 끝내주시지만 나한테 질문하는 교수. 무조건 빨리 끝내는 게 좋습니다.
독강인데 친한 사람끼리 모여 앉으라고 함 vs 조별과제 하는데 전 애인과 현 애인과 같은 팀.
<laughs> 독감인데, 독감인데 그게 낫지 않을까요?